안녕하십니까, 알씨라이프입니다. 와, 너무 멋져가지고 이제 말이 안 나오네요, 여러분들. 자, 실제 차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앞에 기어박스 안쪽에 이게 커버가 이렇게 있잖아요. 자, 저 뒤를 한번 볼까요? 뒤에. 자, 뒤에 봤을 때 좀, 좀 약간 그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좀 약한 느낌인데, 얘를 빨간색으로 하면 나왔을까요? 하여튼 여기를 옵션 이렇게 나왔는데, 아, 기가 막히네요, 여러분들. 자, 제가 그 옵션으로 나와가지고 이거 나오, 이 나온 옵션 갈 때 기아 카바가 색깔이 요거예요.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것 같지만 굉장히 얘도 이제 뻑뻑하고요. 만약에 옵션을 바른다 그러면 옵션 바를 때 기아 커버 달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나사가 있는데요. 나사 네 개가 있어요. 나사 네 개. 여기 하나, 둘, 셋, 뒤쪽에도 있는데 이 나사를 나눠서 지금 제가 한 백 번, 백 회 정도를 나눠서 했어요. 나눠서. 그러니까 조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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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이고 나눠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나눠서 했거든요. 요거 지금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요, 여러분들. 동영상 이렇게 생방송 했을 때 우리 형님들께서도 답변을 쭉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답변 쭉 그거인데, 자, 요거 한번 동영상 올릴게요. 일단 봐주세요. 오케이. 재고 번호는, 재고 번호는 일팔일이공사칠 슬래시 알입니다. 오케이. 자, 스톱하시고 구매하세요. 자, 야오.